이번 주 방송되는 신랑수업 137회에서는 에녹과 강혜연의 특별한 순간들이 공개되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드디어 신혼집 구경을 하러 가게 되며 양가 가족이 공식적으로 만나는 자리도 마련되어 있어 기대감이 한층 더 커지고 있습니다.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의 여러 에피소드와 두 사람의 진솔한 대화가 방송될 예정이어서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신혼집은 에녹과 강혜연의 스타일을 반영한 아늑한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취향을 존중하며 어떤 가구와 인테리어, 소품을 선택할지 고민합니다. 강혜연은 부드러운 파스텔톤의 소파를 원했고 에녹은 현대적인 디자인의 테이블을 고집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아한 느낌이 날 거야 라고 강혜연이 말하자 에녹은 하지만 우리 집이 좀 더 캐주얼한 분위기여야 하지 않을까 라며 반박했습니다. 이런 소소한 의견 충돌이 이어지면서 그들은 작은 다툼을 겪기도 했지만 곧 웃음으로 그 상황을 넘기고 서로의 의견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그럼 소파는 파스텔 톤으로 하고 테이블은 현대적인 걸로 가자 고 제안한 에녹에 대해 강혜연은 좋아, 서로의 스타일을 존중하는 거니까 라고 대답하며 서로를 더욱 가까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신혼집 구경이 끝난 후 양가 가족들이 공식적으로 만나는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에녹과 강혜연은 두 가족이 서로 친해질 수 있도록 분위기를 이끌었습니다. 에녹의 부모님은 강혜연의 부모님에게 우리 아들이 아주 좋은 사람을 만난 것 같아서 기쁩니다 라고 따뜻한 인사를 건넸습니다. 강혜연의 부모님은 에녹 씨와 결혼하게 되어 매우 기쁘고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화답했습니다. 처음에는 긴장감이 감돌기도 했지만 대화가 이어지면서 점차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강혜연의 아버지가 에녹에게 해주는 조언은 이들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결혼은 두 사람의 일이지만 가족 모두의 일이라는 점을 잊지 마세요 라는 말에 에녹은 깊은 고개를 끄덕이며 결혼 생활에 대한 책임을 느꼈습니다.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는 에녹과 강혜연이 함께 스트레스를 받기도 했습니다. 예식장은 언제 예약하지? 드레스는 어디서 할까? 같은 질문들이 오가면서 가끔씩 의견이 충돌하기도 했습니다. 너무 많은 걸 한 번에 결정하려고 하지 말자 라는 에녹의 말에 강혜연은 잠시 생각에 잠기며 맞아, 천천히 결정해도 돼요라며 서로를 다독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강혜연은 이 모든 과정이 우리가 함께하는 것이라는 점이 너무 행복해라고 말하며 에녹을 바라보았습니다.
에녹은 그녀의 손을 잡고 우리가 힘들어도 서로의 사랑이 깊어지니까 괜찮아 라고 응원했습니다. 결혼식 날, 에녹과 강혜연은 설렘과 긴장감 속에서 서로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결혼식장에는 두 가족이 모여 서로의 사랑을 축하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강혜연의 부모님은 에녹에게 우리 딸을 잘 부탁합니다 라며 진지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에녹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며 강혜연의 부모님께 존경심을 표했습니다. 결혼식이 시작되자 두 사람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약속을 나누었습니다. 나는 너와 함께 행복한 가정을 만들고 싶어 라는 에녹의 말에 강혜연은 눈물을 글썽이며 나도 너와 함께하고 싶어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단순한 결합이 아닌 서로의 가족과 전통을 존중하며 성장하는 관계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 두 사람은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함께 집을 꾸미고 서로의 취향을 존중하며 소소한 일상 속에서 행복을 찾아갔습니다. 우리의 집은 우리만의 아늑한 공간이야. 라는 강혜연의 말에 에녹은 맞아. 언제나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는 공간이 되길 바래라고 화답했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은 서로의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새로운 삶을 열어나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가족 간의 갈등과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되었고 많은 시청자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었습니다. 강정현과 에녹의 이야기는 이제 단순한 드라마의 한 장면이 아닌 진정한 사랑과 가족의 가치를 느끼게 하는 소중한 순간으로 남았습니다. 신랑수업 137회는 단순한 결혼식 준비를 넘어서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와 가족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은 서로를 존중하며 앞으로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갈 준비를 하고 있으며 그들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입니다. 이제 두 사람의 새로운 여정이 시작됩니다. 강정현과 에녹은 서로의 손을 잡고 함께 행복한 미래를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결혼은 그들의 사랑의 결실일 뿐만 아니라 두 가족이 하나로 이어지는 시작점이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그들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고 서로를 위한 특별한 순간들이 가득하길 기대합니다. 신혼집으로 이사한 이후 에녹과 강혜연은 본격적으로 집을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인터넷을 통해 인테리어 아이디어를 검색하고 서로의 취향에 맞는 소품들을 쇼핑하러 나섰습니다. 강혜연은 여기 파스텔톤의 커튼 어때? 아늑할 것 같아 라고 제안했고 에녹은 좋아.
그리고 거기에 어울리는 카페트도 찾아보자 고 응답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간단한 다툼을 하기도 했습니다. 에녹은 난 현대적인 느낌이 더 좋다고 생각해 라며 블랙과 화이트 톤의 소파를 고집했고, 강혜연은 그건 너무 차가워 보여. 따뜻한 느낌을 줘야 해요라고 반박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기로 하고 함께 카페를 방문하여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카페에 앉아 강혜연은 우리 집은 우리가 함께하는 공간이니까 서로의 스타일이 잘 어우러져야 해 라고 말하며 에녹의 손을 살짝 잡았습니다. 에녹은 그녀의 손을 잡으며 그래, 서로의 스타일을 조합해보자. 우리의 아늑한 집을 만들어보자 라고 다짐했습니다. 결혼식 준비가 한창일 때 양가 가족의 공식 만남이 예정되었습니다. 강혜연의 부모님과 에녹의 부모님이 처음으로 만나는 자리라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부모님이 서로 편안하게 느낄 수 있도록 우리도 잘 준비해야 해 라고 강혜연이 말하자 에녹은 맞아, 최대한 다정하게 대해야 해 라고 답했습니다. 만남의 자리에서 에녹의 부모님은 강혜연의 부모님에게 우리 아들이 좋은 분과 결혼하게 되어 기쁩니다 라고 인사를 건넸습니다. 강혜연의 부모님도 우리 딸이 행복하길 바랍니다 라고 화답하며 서로의 눈빛이 따뜻해졌습니다. 에녹은 강혜연의 부모님께 아버님, 어머님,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진지하게 인사했습니다. 강혜연의 아버지는 너무 긴장하지 말고 편하게 해 라고 응원해 주었습니다. 그 순간 에녹은 마치 가족이 되어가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결혼식 준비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은 각각의 가족의 기대와 요구사항을 충족시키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해야 했습니다. 에녹은 드레스는 언제 선택할까? 라고 물었고 강혜연은 주말에 함께 가서 고르자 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강혜연의 부모님은 드레스를 선택할 때 신중하길 바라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우리 강혜연에게 잘 어울리는 색상을 선택해주길 바랍니다 라는 아버지의 말에 강혜연은 아빠, 물론이죠. 아빠가 고르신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웃었습니다. 이런 소소한 갈등 속에서도 두 사람은 서로를 이해하고 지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결혼식이 끝나면 더 많은 시간을 함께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에녹이 말하자 강혜연은 그렇지. 그래서 지금의 모든 준비가 더 특별하게 느껴져 라고 대답하며 두 사람은 서로에게 힘을 주었습니다. 드디어 결혼식 날이 다가왔습니다. 두 사람은 예식장을 향해 걸어가면서 서로의 손을 꼭 잡고 긴장된 마음을 달랬습니다. 강혜연은 너무 떨려 에라고 말하자 에녹은 나도.
하지만 우리가 함께라서 괜찮아 라고 응원했습니다. 결혼식이 시작되자 두 사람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약속을 나누었습니다. 너와 함께 행복한 가정을 만들고 싶어 라는 에녹의 말에 강혜연은 눈물을 글썽이며 나도 너와 함께하고 싶어 라고 대답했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 가족과 친구들이 축하의 말을 건넸고 두 사람은 행복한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진정한 시작이야 라는 에녹의 말에 강혜연은 고개를 끄덕이며 우리의 사랑이 더욱 깊어질 거야 라고 답했습니다. 신랑수업 137회는 단순한 결혼식 준비를 넘어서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와 가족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은 서로를 존중하며 앞으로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갈 준비를 하고 있으며 그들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입니다. 결혼 후의 새로운 삶에서 그들은 각자의 꿈을 이루기 위해 서로를 응원하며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우리의 집은 서로를 위한 사랑과 이해의 공간이 될 거야 라고 에녹이 말하자 강혜연은 맞아, 언제나 서로의 곁에서 함께하자 라고 답했습니다. 이제 두 사람은 진정한 사랑을 찾고 새로운 삶의 장을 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의 의미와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결혼 소식은 단순히 개인적인 사건에 그치지 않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관계에 대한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모든 어려움을 함께 이겨내는 진정한 파트너십의 중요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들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고 서로를 위한 특별한 순간들이 가득하길 기대합니다.